25년식 QM6고요. 이제 25년식으로 바뀌면서 태풍 로고가 아니고 전부 다 로장주 로고로 변경이 됐습니다. 휠은 그대로 이렇게 휠캡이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저 옆에 있는 게 24년식이고요. 그리고 그릴 디자인도 좀 똑같아 보이지만 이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각형으로 관통이 되어 있고요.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관통이 되어 있고, 그릴도 보시면 좀 크롬이 들어가 있고, 이제 크롬에서 무광으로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그릴도 이렇게 태풍 로고에서 좀 로장주 로고로 변경이 되면서 좀 국산차에서 수입차 느낌이 많이 강해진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도 얘가 조금 올랐고, 24년식 남은 건 할인이 되지만 25년식은 할인이 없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이 이렇게 로장주 로고로 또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스티어링이 이것만 바뀐 것만으로도 국산차 느낌보다 수입차 느낌이 많이 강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adaptive cruise 적용이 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열선은 이쪽에 있고요. 자동 주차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도 이렇게 USB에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세팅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이 크루즈 세팅이고 왼쪽이 limit예요. 크루즈를 사용하려면 이제 오른쪽으로 딱 눌러서 크루즈를 사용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왼쪽을 limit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인포테인먼트도 이제 차 <coughs> 문 열게 되면 또 로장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인포테인먼트도 바뀐 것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보시면 살짝 밑에가 좀 D컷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그립감도 좋아진 것 같고, 스티어링 휠도 좀 기존 거보다는 조금 스티어링 휠 그립감도 좋아졌고요.
그리고 이게 카멜 시트, 브라운 시트가 또 적용이 되면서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 또 많이 판매되는 컬러기도 하고요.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 송풍구라든가 C타입 충전구, 그리고 armrest 안쪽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랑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는 빠져 있어요. 그리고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 후면에도 로장주 로고로 변경이 됐죠. 국산차에서 좀 수입차로 넘어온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제막 적재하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QM6 같은 경우는 명칭이 원래 콜레오스인데 QM6는 명칭이 또 그대로 변경이 안 되고 이대로 가는 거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QM6랑 더불어서 SM6도 이제 택시로도 구매하시기 때문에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QM6든 SM6든 택시로도 영세가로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할인이 없다고 하더라도 영세가로 이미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QM6든 SM6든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도 전화 주시면 개인 택시로 좀 영세가로 구매하실 수 있게 더 안내 드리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도. 국산차에서 수입차로 또 넘어오는 느낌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저렴하고 실내 공간도 여유롭고 그래서 또 많이 구매하시거든요. 택시로도 많이 구매하시고 24년식도 할인돼서 구매하기 좋고 25년식은 할인이 없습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바로 출고되니까 25년식 전화 주십시오. 24년식 한 대 있고.